교육청도 그냥 수동적으로 방관하는 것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나서서, 어, 학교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장치가 되- 안녕하세요. 모두쌤입니다. 오늘은 구월 사일 날 있었던, 어, 공교육 멈춤의 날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네, 지난 구월 사일 월요일 날, 어, 소위 그 공교육 멈춤의 날이라 그래서, 어, 전국에 있는 선생님들께서 하루 수업을 좀 멈추고, 어, 서이초등학교 선생님의 사십구 제 추모 집회를 갖자라는, 어, 그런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국 각지의 선생님들께서 이날 연가 내지는 병가를 사용해서 하루 집회 또는 추모의 뜻을, 어, 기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날 연가 또는 병가 사용과 관련해서 각 학교의 이제 아마 교장, 교감 선생님께서는 고민이 많으셨을 걸로 알고 있고, 어, 전국에서는 서른여덟 개 학교에서 재량 휴업을, 어, 지정해서 재량 휴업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 그 밖에 다른 학교 대부분이, 어, 단축 수업 내지는 합반 또는 분반, 정상 수업을 이제 하더라도 선생님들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선생님 한 분이 이제 여러 개 반을 돌아가면서 본다든지 또는 뭐, 어, 여-, 유휴 인력을 좀 활용한다든지 학부 인력을 활용해서, 어, 아이들과 함께 그날 이제, 어, 수업을 하는 것으로 또는 교육 활동을 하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당초에는 교육부에서 이날 연가, 병가 또는 재량 휴업일로 지정하는 경우는, 어, 공무원 신분상의 불이익을 줄 수도 있다라고 경고를 했지만, 어, 실제로는, 어, 교육부 공문을 통해서, 어, 학교에서 복무관리를 그냥 철저하게 점검하는 것 정도로 사안이 이제 종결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런 점은 무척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이날 이제 복무 관련해서 학교에, 학교마다 약간의 이제, 어, 교장과 교감 그리고 선생님들 사이에 살짝 이제 갈등의 상황도 벌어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일단은 학교가 운영돼야 되니, 어, 그 선생님들이 나오는 게 좋겠다고 생각이 들겠죠, 당연히. 그리고 또한 선생님들의 불이익을, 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최대한 이제 선생님들의 복무의 안전을 기하도록 하는 것이, 어, 교장 교감의 역할이었는데, 어, 교육공무원 그 지침에 따르면은 육 일이 초과되지 않은 연가나, 어, 육 일이 초과되지 않은 병가의 경우는, 어, 그 특별하게 그 소견서라든지 진단서라든지 낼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증빙 서류를 꼭 내야 되는 상황은 아닌데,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소명 자료를 내라고 하니 여기에 따른 이제 어떻게 이제 해석하는 부분, 하는 게 좋으냐, 이제 이런 부분이 생길 수가 있는 부분이었죠. 네, 아직 이 부분 때문에 약간의 뭐 갈등이 있는 학교도 있을 수 있는데, 아, 이런 부분은 이제 좀 시간이 지나가면 학교 자체적으로 또 좀 해결이 좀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갖습니다. 또 이날 학교에 온 아이들 같은 경우를 또 그냥 돌려보낼 수가 없으니까 이제 밥이라도 좀 먹여서 급식이라도 좀 먹여고 이제 보내자라고 하는 학교들도 많이 있었고, 또 정상 수업을 할 수는 없지만, 어, 선생님 몇 분이 돌아가면서 아이들을 이제 보결을 좀 하면서 아무래도 그 정규 수업이 되긴 좀 어렵고 재량 활동이라든지 이런 활동들 위주로 아마 그 활-, 수업이 좀 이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 과정에서 조금 한 가지 안타까운 거는 교사나 또는 교장, 교감 이 모든 또 교육부도 마찬가지겠죠. 교육청도 그렇고 모두가 어, 한 뜻으로 모여서 교사의 교권 보호 그리고 학교의 안정적인 교육과정 운영을 위해서 힘을 쓰는 거는 맞는데, 이것을 이제 어떤 방식으로 어, 해결할 수 있느냐, 또 어, 어디에 지금 서 있는지 그 서 있는 그 포지션에 따라서 약간 해석이 다른 것 같습니다. 교육부는 교육부 나름대로, 또 교육청은 또 중간에서 교육청 나름대로, 또 학교 일선 현장에서는 어, 선생님들이 느끼는 그 체감하는 온도와 또 교장 교감 선생님이 또 느끼는 학교 운영에 대한 부분이 어, 어우러져서 약간은 우리 안에서 같은 편끼리 갈등 상황이 좀 발생한 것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드, 듭니다. 어, 모쪼록 그 사십구 제도 이제 잘 치렀고 하니 이제는, 어, 우리가 그 각종 법안이라든지, 어, 교권을 위해서 진짜, 어, 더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을 현실적으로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당초에 기대했던 것처럼 그 교권 확립과 관련된 각종 법안들, 그리고 아동학대와 관련된 실질적인 법안들이 어서 그, 그 교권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개정이 돼서 이것이 국회에서 법안으로 통과가 돼야 되는데, 어, 아직 그렇게 통과가 확정됐다는 얘기는 지금 들은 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부분에 조금 더 촉각을 곤두세워서 실제적으로 학교에서 교권을 확립할 수 있는 그런 법안들, 제도적인 장치, 그리고 아동학대와 관련된 각종 그 지침과 법령들이 하루속히, 어, 개정되는 쪽으로 이제 좀 힘을 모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관리자도 마찬가지로 선생님들의 권리를 위해서, 어, 아, 아, 뒤에 있지 말고 앞에 나와야 되는 거는 이제 당연한 사실이고요. 어, 일부 이제 교장 교감 선생님께서는 앞에 나오셔서 이제 활동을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어, 아직도 조금 부족한 점이 있으니 조금 더 적극적인 자세로 여기에 대해서 좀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런 학교에서 일어나는 교권, 어, 교육활동 침해 행위에 대해서 교육청도 그냥 수동적으로 방관하는 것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나서서, 어, 학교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장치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에 있는 지역교육청이나 도에 있는 도교육청이나 또 제일 앞서서는 이제 교육부가 되겠죠. 나서서 선생님들을 관리하고 통제하고 선생님들을, 어, 어떻게 이제 방향으로 이끌어 가려고 자꾸 애쓰는 것이 아니고 진정으로 우리 평교사 선생님들 그리고 일선에 있는 학교 의 교장, 교감들이 원하는 것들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일단은 그 소리를 좀 주의 깊게 듣고 무겁게 생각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학부모들의 의견이나 학생의 의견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교육의 질은 결국 교사의 질을 뛰어넘을 수 없다라고 하는 아주 오래된 말처럼 교육 현장이 바뀌고 선생님들이 교권이 회복되면서 행복감을 느껴야 이 행복감을 아이들한테도 나눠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요 칠 주 이상 이어지는 그 기간 동안 했던 집회의 모습을 보면 그야말로 집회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바둑판에 있는 바둑돌처럼 한치의 그 흐트러짐 없이 오와 열을 맞춰서 집회를 하고 정해진 시간만 딱 지켜서 집회를 하는 이런 모습, 질서 정연한 모습, 이런 모습들이 또 사회에 큰 울림을 주고 있는데요. 저는 이런 것들이 선생님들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다른 사람에게 큰 피해 주지 않고 법과 정의, 그리고 규칙, 질서 이런 것들을 항상 몸에 배어서 살아온 선생님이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충분히 어, 존중해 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런 어, 선생님들에게 맡긴 교육이니만큼 교육과 관련해서는 어, 너무나도 그 정치적인 해석, 뭐 어떤 사회 정부 부처적인 어떤 압력, 학부모나 학생들의 어떤 일방적인 요구 같은 것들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선생님 개별이 개별적으로 전문가로서 본인의 교육 철학, 학급 운영 이런 것들이 정말 반영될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해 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학교장으로서는 그런 선생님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밀어주고 또 보호해줄 수 있는 관리자가 돼야 되면 물론이고요. 각종 교육 현안과 관련해서는 교육의 목소리를 올바르게 낼 수 있는 그런 진정한 어, 교육적인 풍토가 자리 잡는 하나의 문화가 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우리말 속담에 한술밥에 어, 배가 부르지는 않다라는 음, 속담이 있는 것처럼 이번에 우리 선생님들의 단합된 모습들이 한 번에 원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런 움직임, 이런 선생님들의 의지들이 모여서 우리가 생각하고 정말 아이들이 행복하고 선생님들도 행복한, 그리고 학부모들도 믿을 수 있는 그런 행복한 학교 문화, 또 교권이 확립되는 안정적인 교육과정을 운영할 수 있는 학교가 되기를 다시 한번 기원해 봅니다. 다시 한번 서이초등학교 선생님의 명복을 빌며 어, 여름날 그 뜨거운 떼약볕 아래 수고하셨던 모든 선생님들께 존경과 감사의 이야기를 드리고, 우리 교육이 정말로 선생님들의 교권으로 정말 다시 일어나고 정말 모두가 행복한 그런 학교 현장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며 네, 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